뭔가 여름인데 입술이 계속 터가지고 이거를 맨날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집에 책상에 너무 뭐가 많아가지고 나가서 공부를 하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저거 기출 문제지 챙겨가지고 나가려고요. 아직 택도 안 뜯은 이 포테백을 메고 갈 거예요. 오늘은 딱히 화장 안 하고 그냥 선크림이랑 립만 바르고 안경을 썼어요. 그리고 가방은 이렇게 밑에가 원통형인 가방 들었고요. 처음 들고 나가는 건데 청바지에 이염되면 안 돼서 좀 조심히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도 기억해 주세요.
또 마지막에 전화하셨을 때
그죠?
생각했고 나도 처음에는 만 원 가지고 오만 원, 십만 원.
당연히 많아서 나가는 거고. 음, 뭐.
아, 가보라고 가보시라고.
제가 여름 복숭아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딱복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맛없으면 그냥 복숭아청을 만들 생각으로 사왔는데 진짜 달고 맛있어요. 이건 좀 묽은 요거트인데 안에 어제 산 딱딱한 복숭아를 넣어가지고 먹으려고요.
제가 집 앞에 좀 공부하러 많이 나가는 편인데 그때마다 화장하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woor라는 브랜드의 버킷햇을 한번 사봤어요. 원래 이런 모자를 잘 안 쓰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모자를 뜯어가지고 한번 써봤는데 이런 식으로 좀 길게 시야를 살짝 가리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진짜로 화장 그냥 안 하고 마스크 끼면 얼굴이 아예 안 보이는 그런 정도예요. 맛있겠다. 오늘은 베이컨 치즈 샌드위치 먹으면서 간단하게 편집 좀 하려고요.
이거 헬로네이처로 아침에 새벽 배송을 시켰는데 기사분이 그 문을 못 여셔가지고 일 층에 두고 간 거예요. 공동현관 앞에. 그래서 지금 찾아왔어요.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내일 제가 생일이어가지고 친구랑 같이 만나서 밥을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빈티지 셔츠에다가 밑에는 크림 컬러 스커트를 입었고 가방은 이런 마크라메로 된 것 같은 가방을 들었어요. 이거는 예전에 선물 받았던 가방인데 그때 너무 예뻐가지고 가방으로는 차마 못 쓰다가 지금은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들고 나가보려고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입고 나갔다 와볼게요.
맛있게 생겼어.
이게 일본식이야, 경양식이야? 일본식이지?
모르겠다. 이 회덮밥은 확실히 일본식 아니야.
응.
에서 간을 맞출까?
있어?
어.
대박이다.
음.
레오나 잘 먹을게요.
잘 먹자. 너 내일 생일인데 뭐 하냐?
내일? 수강신청하고 저녁에 친구랑 꿔바로우 먹기로.
아, 맞다. 내가 꿔바로우 먹기로 했지.
라떼 맛있을 것 같아.
너 분무도 언박싱 해야지.
포장이 너무 예뻐.
그치?
근데 뭔가 지갑 바꿀 때가 딱 됐었잖아.
맞아.
그 전에 지갑이 너무
너 지갑 뭐지? 어, 맛있다.
귀여워, 포장.
귀여워.
알고 그럼 다음에 또 되지 않나? 이랬는데.
아, 예쁘다.
어, 근데 카멜이 아니라 되게 초코 브라운 같은 컬러인데?
맞아. 어, 그러니까. 브라운이네?
너무 예뻐.
아니?
하구나. 나 무슨 맛이 아무 맛도 안 나서 뭔가 했어.
안에 과일 같은 거 있다.
일하려고 샀다는데?
오늘 아침에 수강신청을 하고 집에서 조금 자다가 이제 친구 만나러 나가려고요. 그 김사부 샤브샤브라는 집에 되게 꿔바로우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그거랑 마라탕도 먹으려고요. 그래서 친구가 가방을 선물로 준다고 해서 미니 에코백 가져가서 그 가방으로 바꿀 거고, 기본 티 코스 거 입고 밑에는 롱한 기장에 베이지 스커트 입어줬어요. 그럼 저는 갔다 올게요.
어, 저거도 맛있겠다. 그러니까 이거 먹고 싶었어. 근데 너무 맛 심하겠지? 세겠지? 이 두툼한 면이 무슨 맛일지 궁금해. 맛있는데? 저기 꿔바로우 양 더 많아진 것 같아. 아, 그래?
무슨 얘기 하시려는 거야?
맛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어. 먹어볼게, 내가.